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을 맡은 어, 경북대학교 이은경입니다. 오늘은 티끌모아 태산, 사라지는 조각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시간을 같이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어, 우리 옛 속담이 있습니다. 어, 티끌 모아서 정말 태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우리는 수학을 공부를 할 때 어, 수학에서 늘 정확하게 해야 된다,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조금만 어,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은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즐을 여러분들 좋아하시나요? 퍼즐은 어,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어, 다양한 퍼즐들을 많이 이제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또 지금도 어, 다양한 종류의 낱말, 낱말 퀴즈 혹은 또는 쓰리디 퀴즈, 여러분들 그 인터넷 게임에서도 퍼즐 게임들을 많이 하시고 계실 거예요. 자, 우리 그런 퍼즐들이 많은데요. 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퍼즐은 면적을 이용해서 하는 퍼즐입니다. 도형을 옮겨서 면적이 사라지거나 생기는 그런 사라지는 퍼즐에 관한 내용들을 오늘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이런 퍼즐들은 인터넷상이라든가 여러분들 다양한 곳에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것들도 인터넷에서 많이 어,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그런 내용들 봐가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어, 가로로 여덟 칸, 그 다음에 세로로 여덟 칸짜리의 정사각형이 있어요. 자, 그 정사각형 안에 네, 네 조각으로 이 정사각형을 잘라놨는데요. 자, 이 정사각형 어, 육십사 개, 육십사 개의 칸으로 만들어진 정사각형을 어, 오른쪽 정사각형 한번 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직삼각형이 있는데 이 직각삼각형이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으로 옮겨졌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각형은 밑에 있는 사각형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은 이 아래의 직각, 직각삼각형으로 옮겨졌어요. 그리고 이 주황색 사각형 역시 옮겨졌어요. 그런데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은 보시면은 칸이 가로로 여덟 칸, 세로로 여덟 칸에서 육십사 개의 칸들로 이루어졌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여러분들 한번 헤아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개의 가로칸과 위로 다섯 개의 가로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즉 오 곱하기 십삼, 즉 육십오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보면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정사각형으로 그냥 조각들이 옮겨졌을 뿐인데 도대체 한 개의 칸은 어디에서 생긴 걸까요? 자, 이게 이제 어, 샘 로이드의 파라독스 분할이라고 어, 불리는 건데요. 자, 신기하죠, 그죠? 도대체 이 사라진 조각은 어디로 갔을까요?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어, 삼각형 분할 파라독스, 커리의 퍼즐이라고 불리는 분할이에요. 자, 왼쪽에 있는 어, 직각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가로, 세로가, 가로가 열셋, 그 다음에 세로가 다섯 개로서 똑같은 어, 직각삼각형처럼 보여요. 저 보시면은 녹색 직각삼각형이 위쪽으로, 그 다음에 보라색 직각삼각형이 아래쪽으로 자리 옮겼을 뿐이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 있는 빨강색 이제 다각형이 어디로 갔을까요? 옆으로 살짝 내려왔고, 그 다음에 파란색 어, 다각형이 오른쪽으로 살, 살짝 밀려갔어요. 자, 그리고 두 개를 잘 비교를 해보니까 왼쪽 직각삼각형에는 안 보였었던 사각형이 짠 하고 나타난 게 보여요. 도대체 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 한 칸 있는 이 사각형은 굉장히 크죠? 그런데 그냥 자리를 옮겼을 뿐인데 도대체 얘는 어디서 생긴 걸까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사라지는 퍼즐, 도형을 옮겨서 만들어서 면적이 바뀌는 그런 퍼즐의 한 종류가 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더 예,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똑같은 사각형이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정사각형이 있는데, 자, 이쪽에 있는 왼쪽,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위에 있는 정사각형, 그게 어디로 갔을까요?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리는 옮기지 않고 그냥 방향만 옮겼을 뿐입니다. 자, 요거 방향 옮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방향을 하나 더 옮기고, 파란색도 그냥 방향만 바꿨을 뿐이에요. 그 다음 이쪽에 있는 것도 위에, 오른쪽 위에 것도 방향 한번 틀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방향, 방향을 틀어주고. 자, 그러면은 왼쪽하고 오른쪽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왼쪽하고 오른쪽 있는 정사각형들은 딴 거 없이 그냥 방향을 틀었을 뿐인데, 지금 보세, 지금 한번 볼까요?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에 보면 보였던 이 사각형 조각이 오른쪽 사각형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사각형 조각은 어디로 갔을까요? 자, 그럼 우리 답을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아까 제일 처음에 우리가 했던 어, 샘 로이드의 파라독스 분할에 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어떤 이제 여러분들 트릭이 숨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제가 시간을 조금 드릴까요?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혹시 벌써 어, 지금 이 그 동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는 찾아내시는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자, 한번 기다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땡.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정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빨간색으로 줄을 쭉 그어놓은 거 보이시죠? 자, 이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대각선이에요. 자, 언뜻 보기에는 무엇처럼 보이냐 하면은 직선처럼 보이죠? 근데 이게 실제로 직선이 될까요? 자, 이게 직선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되냐 하면은 이 밑에 있는 사각형의 기울기, 그 다음에 밑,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오른쪽 밑에 있는 어, 직각삼각형의 기울기가 같아야 돼요. 그죠? 그 다음 위에 것도 마찬가지로 같아야 되는데, 자, 여기 잘 보시면은 어, 왼쪽에 있는 이 사각형의 기울기는 밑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높이가 이. 여러분들 기울기는 직각삼각형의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파란색, 이 왼쪽에, 왼쪽 아래에 있는 파란색의 기울기는 오분의 이가 돼요. 자, 그런데 오른쪽 밑에 있는 녹색 상, 직각삼각형은 기울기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밑변이 여덟 개고 높이가 삼. 그래서 팔분의 삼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사, 이, 어, 파란색 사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어, 녹색 직각삼각형은 기울기가 달라요. 오분의 이하고 팔분의 삼은 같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이 직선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직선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기울기가 차이가 거의 나지 않고 아주 조금 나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이게 직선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에는 없던 그 조금의 틈 있잖아요. 그 틈이 오른쪽에 있는 직각, 직사각형에서는 틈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은 그 틈이 사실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그 면적이 어느 만큼 되느냐 하면은 거기에 있는 사각형 한 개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은 면적이 육십사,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은 면적이 육십오가 되는 거예요. 자, 참 신기하죠, 그죠? 아까 했던 그 다음 두 번째 했던 우리 그 삼각형 분할 파라독스 똑같아요. 자, 여기서는 어디를 눈여겨봐야 될까요? 자, 이거죠. 이 어, 직각삼각형이 진짜 직각삼각형일까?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진, 진짜 직각삼각형일까? 한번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 없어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어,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랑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빨간색으로 그어놓은 이 선이 직선이 돼야 돼요. 직선이 된다는 말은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녹색 직각삼각형을 보면은 가로가 팔, 세로가 삼. 그래서 이, 이거는 기울기가 팔분의 삼.
그 다음에 오른쪽에 위에 있는 보라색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은 가로가 오, 세로가 이, 아까, 아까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팔분의 삼과 오분의 이로 해서 두 값이 달라요. 그래서 언뜻 보면은 이게 직선처럼 보이지만 이걸 굉장히 크게 현미경으로 이제 확대를 해서 보면은 어느 만큼 차이가 나느냐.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빗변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차이가 뭐가 되느냐. 여기에 오른쪽 밑, 오른쪽 직각삼각형의 밑에 있는 한 칸의 크기만큼 나오는 거예요. 자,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죠? 그래서 팔분의 삼이랑 오분의 이는 값이 굉장히 비슷해서 아주 조그만 차이가 나지만 그런 큰 조그만 차이가 이렇게 큰 공간을 만든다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아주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렇게 딱딱한 이제 뭐 삼각형, 사각형 이런 거 말고 조금 더 재미있는 어, 우리가 퍼즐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어, 천팔백구십육 년에 어, Get Off the Earth, 그러니까 이제 지구를 떠나라 하는 어, 어, 퍼즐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 퍼즐을 한번 볼까요? 이 퍼즐의 왼쪽에 보면은 어, 중국 무사들이 지구상에서 막 이렇게 막 칼싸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들 방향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 이 퍼즐의 지구본이 보면은 살짝 왼쪽으로 중심이 기울어져 있죠. 이거를 요 중심에 있는 거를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자, 여러분들 여기 사람이 몇 명 있는지 보이시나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명의 사-, 사람들이 보이시나요? 자, 그런데 그 중간에 있는 지구본을 조금만 오른쪽으로 틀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돼요. 자, 요렇게 된다고 했는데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사람 수를 한번 헤아려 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명. 짜잔! 자, 여러분들 갑자기 한 명이 더 생겼어요. 분명히 다리 개수, 다리 개수하고 팔 개수하고 다 똑같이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왼쪽은 열두 명밖에 없고 오른쪽은 열세 명이 돼요. 자, 이런 거 언뜻 보면은 어떻게 볼까요? 어, 이거 마술을 부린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여러분들 아주 자세히 잘 보면은 왼쪽에 있는 사람들하고 오른쪽 사람들하고 잘 비교를 해보면 몸의 일부분이 조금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조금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이, 사-, 차이가 나는 것이 하나 모여가지고 사람 한 사람을 만들어 버렸어요. 여러분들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조금의 차이가 이제 사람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요런 이제 재미있는 퍼즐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런 비슷한 퍼즐을 또 하나 더 볼게요. 자, 요번에는 이렇게 닭이 있고요. 닭이 알을 아홉 개, 어, 이제 달걀을 갖다가 이렇게 낳고, 낳아 가지고 있네요. 그죠? 자, 그런데 이 그림을 사각 네, 네 등분 해가지고 이 네 등분의 위치만 바꿔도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계란의 개수가 바뀌어요. 자, 한번 볼까요? 지금 분명히 계란이 아홉 개 있죠? 자, 짜잔. 어, 계란 한 개가 어디 갔을까요? 자, 밑에 있는 두 그림의 위치를 바꿨을 뿐인데 계란이 한 개가 없어졌어요. 이럴 수가. 자, 여러분들 차이를 느낄 수 있나요? 자, 또 한 번 더 볼까요? 한 번 더 바뀌면 짜잔. 자, 요번에는 위에 있는 두 개의 그림을 바꿨을 뿐인데 계란이 몇 개가 됐을까요? 계란이 열 개가 됐어요. 자, 여러분들 그림만 바꿔가지고 계란이 아홉 개도 됐다가 여덟 개도 됐다가 열 개도 되죠. 자, 요즘, 요즘처럼 여러분들 물가가 비쌀 때 이렇게 살짝 그림만 바꿔서 계란 두 개가 더 생긴다면 이렇게 바꿔서 계란을 더 먹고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그림에는 보면 어, 이게 후지산인가요? 일본 후지산 같아요. 그죠? 일본 후지산 위를 나르고 있는 새들이 있는데, 자, 새가 왼쪽 새가 몇 마리고 오른쪽 새가 몇 마리일까요? 그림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위에 있는 A하고 B 조각을 바꿔버리면, 자, 여기는 한 마리, 두 마리, 그 다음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자, 왼쪽에는 아홉 마리 그림이, 아홉 마리 새들이 있는데 A하고 B만 바꿔버려도 어떻게 되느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어, 아까 아홉 마리였는데 지금은 한 마리가 더 생겼네요. 자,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어, 면적이 바뀌는 퍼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다 새들이 비슷, 비슷해 보이지만은 조금 조금 새들이 이제 그 뭡니까? 어, 새들이, 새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들어지는 어, 새 한 마리가 더 생겼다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이런, 어, 그, 뭐 제가 지금 example을 몇 개만 보여줬는데요. 이런 예들은 무지하게 많고, 그리고 또 어떤, 어, 프로그램에 보면은 이런 것들을 서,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관찰력을 잘 가지고, 어, 이런 재밌는 그림들을 만들어내서 친구들한테도 한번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식빵 좋아하시나요? 자, 식빵 하나를 영원히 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어, 왼쪽에, 제일 왼쪽에 첫 번째 있는 식빵은 가로가 십, 세로가 십일인 어, 식빵이에요. 그 식빵의 대각선을 잘라서 모송, 모투, 모퉁이를, 자, 다르게 먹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요 모퉁이, 요 모퉁이, 보라색 양쪽 모퉁이를 살짝 뜯어 먹어요.
자, 뜯어먹고 나서 지금, 어, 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 그 식빵을 스르륵 밀어서 한번 내려볼까요? 그러면 자, 오른쪽에 보이는 요런 모양의 식빵이 다시 생겨요. 자, 그런데 보면 어떻게 됐죠? 자, 왼쪽에 제일 처음에 있던 식빵도 가로가 십, 세로가 십일. 자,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생긴 식빵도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보면은 원래 이제 그 밑에 있던 직각삼각형에 있는 십에다가 위에 있는 직각상이 삼각형, 아, 삼각형에 스르륵 내려오면서 하나가 더 생겼죠. 요번엔 어떻게 되느냐? 가로가 십일, 세로가 십. 그래서 역시 가로 세로가 십일 곱하기 십, 백십이 나오게 돼요. 어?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여러분? 어, 십일 곱하기 십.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답을 가르쳐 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인터넷에서 여, 여전히 어, 많이 나와 있는 이그잼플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관찰 잘 하셔가지고 왜 식빵이 달라져, 이 식빵이 똑같이 크기가 똑같을까? 자, 여러분들 만약에 식빵의 크기가 똑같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계속 모퉁이만 먹으면서 맛있는 식빵을 영원히 먹을 수 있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제가 도입 강연 했는 거는 여러분 조금의 차이, 그리고, 어, 우리가 조금의 차이를 눈이 잘 감지를 못하고 있을 때 나타나는 그런 면적의 차이들로 이제 이루어지는 재밌는 퍼즐들을 많이 알아봤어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 어, 이런 그 도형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이런 문제들을 풀 때 대충 풀지 마시고 정확하게 풀어서, 어, 조그만 오류들이, 조그만 오차들이 큰 오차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